후보 사주 감정하겠습니다. 오늘 그 정경심 그 징역 4년을 받고 한동훈 그 검사하고 또 유시민 장관하고 또 법정 공방이 있었고 조국하고 또 윤석열 후보 이런 관계, 그래서 윤석열 조국 이 법적인 문제 이걸로 사주 감정해 보겠습니다. 윤석열 후보하고 한동훈 검사 사주 궁합을 감정하겠습니다. 63세입니다. GT 남자, 경자연의 무자월에 경진일, 경수 6이죠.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진 정사 무오. 경진일주가 GT에 지달에 용날이 태어났어요. 경진일주는 계강입니다. 계강은 부기가 극과 극이에요. 모든 사람을 제압하는 강렬한 살인데 운세가 좋으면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운세가 나쁘면 그냥 그 많은 수행을 하고, 그래서 남자는 이론적 토론을 좋아하고 성질이 결백해요. 그래서 이 경금은 강한 센데 가강 강직하고 결단성이 있어요. 사주에 부모 자리에 무자 편인 상관이잖아요. 그래서 뭐 토생금 하니까 또 연주 할아버지 자리에 비견이니까 형이나 누나가 있는 사주예요. 양자도 될 수 있고, 그리고 연지 상관, 월지 상관이니까 이거 부모 처자가 완전하지 못해요, 이 사주가. 그리고 성격이 우유부단하고 질투심이 강하고 상관격입니다. 사주가 신자진 수국 삼합이 되면서 상관 상진된 사주예요. 이런 사주는 그 정인이, 상관은 무조건 정인이 와야 됩니다. 이 상관격이란 것은 학자는 교사예요. 그리고 타인을 얕보고 성격이 교만한데 예술적 재능이 있어요. 그럼 미시, 개미시라 하는데, 미토는 정인이, 어머니가 도우면 이 상관이 좋아집니다. 좋게 되고, 원래는 이 상관이라는 검찰총장, 이런 그 대학 교수 총장 이런 사주예요. 경진 계강이 있으니까 이 상관이 또 장성살입니다. 이 장성살, 연지 장성살, 월지 장성살이니까 문무겸비하고 높은 배서로 오르고 단계에 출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 뭐 검사가 되었죠. 근데 운이 뭐 35세까지 임명진 재운이 왔지만 천간에 인성과 비급이 들어오면서 이 재물이 다 빼앗기면서 돌아와요. 그래서 운이 불발되고, 6세 계사대운부터 무계 편인이 합화되면서 간성이 됩니다. 사는 편관이고, 그래서 이때 대박 나가지고 검사가 되고, 이 사주는 장성살이 있으니까 이리 판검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미시면은 계미시면은 미중에 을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을목은 정재입니다. 재성이고 미토는 정인이니까 극기하는 사주예요. 극기 이 사주가. 그래서 뭐 50세부터 46세부터 극기하면서 검찰총장이 되면서 56세 갑오대운 되면서 검찰총장 되면서, 자 61세 오대운이 오면서 정관대운이죠. 그래서 신축년에 대통령 후보가 되었습니다. 여름에. 이 사주는 봄 여름에 대기라죠. 그래서 대통령 신축년에는 겁재 정인인데 축토가 신축년은 좋다고 대운은 대기를 하니까 좋은데 신축년은 보통이에요. 이거 겁재 정인이니까 일신이 좀 고립될 수 있고, 그런데 이 축토가 천을귀인입니다. 축미가 천을귀인인데 원래 신축년은 자축 천을귀인 합되면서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빨라요. 이 상관을 정인이 도와서 이 상관을 좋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사주 정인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준석이가 기사일주야. 그게 기토가 정인입니다. 사는 또 편관이죠. 그 굉장히 부귀할 수 있는 이준석이가 윤석열 후보한테는 황금의 청와대에 가는 황금 열쇠를 얻은 겁니다. 이준석 대표가 그냥 탈당해 버리시면 이거는 그냥 깨면 끝나요. 그냥 대통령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다행히 윤석열 후보가 선택을 잘 해가지고 탈당을 막고 다시 합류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이 사주에서는 제일 좋은 기인입니다. 기인. 그래서 그 정인과 편관이 있으니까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들고 큰일 할 팔자예요, 이준석이가. 그래서 굉장히 내년에 임인년에도 이준석은 정재 정관이니까 굉장히 부귀합니다. 장관 이상 할 수 있는 그런 이준석 운세고, 윤석열 후보도 임인년은 식신편재니까 큰 사업하는 운세예요. 그래서 2월달도 임인월 또 큰 재물이 들어오고, 3월달 계묘월에는 상관 정재예요. 그래서 큰 재물 운세예요. 그리고 이 사주는 재성과 간성이 용신이에요. 대운이 정관대운이니까 일단은 65세까지 대통령 대운입니다. 정직성실하고 얼굴도 미남이 되고, 약간은 좌우충되면서 이제 일신이 불안전하기 때문에 이제 오화가 자를 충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자가 오화를 충하는 것은 안 좋아요. 오화는 이 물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정관이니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66세 을미대운 또 정재정이니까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그래서 75세까지 이 사주는 한 20년간 80세까지 대기한 운세예요. 그리고 56세부터 65세 사이는 편재 정관 대운인데 널리 사업상 이익이 많고 가정이 원만한 대운이에요. 굉장히 좋은 대운이다. 그래서 대통령 당선이 분명히 됩니다. 3월 9일 날 신유월에는 급제지만은 도화예요. 도화. 양인 도화인데 뭐 약간은 그 재주는 좋고 하식이 있고 재주는 좋지만 몸이 약할 수 있는데 도화일이니까 굉장한 인기가 있고 양인이니까 갑자기 내가 스타가 됩니다. 스타. 그래서 굉장히 스타가 되면서 대통령 당선이 됩니다. 이 사주는 상관 상진된 사주의 장성살이다. 그래서 큰 높은 배서를 올리고 극기합니다. 극기하는 사주가 굉장히 좋아요. 결혼운이 좀 나빠. 결혼운이 나쁘기 때문에 그 김건희 여사가 병신일인데 병화는 김건희 여사가 남자 입장입니다. 병화. 그렇지만 이 편관 편재 궁합인데 재물이 많이 생기는 궁합이에요. 그리고 일지가 신자진 수구 삼합되고 또 월지 부모 자리도 신자진 수구 삼합되니까 굉장히 좋은 궁합이에요. 그래서 대통령 되고 영부인 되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한동훈 검사 사주를 보겠습니다. 한동훈 검사는 뭐 오늘 그 유시민 장관하고 법정에서 그 공방이 있었어요. 유시민 그 후보가 장관이 그 전 장관이 그 한동훈 그 명예훼손을 해갖고 6억 소송 배상 소송을 했어요. 그래서 법정에서 만났는데 유시민 후보 그 운세가 안 좋아요. 그리고 분명히 가을경에 무슨 큰 재활을 당할 가능성이 있고, 한동훈 검사는 지금 나이가 50세입니다. 소띠입니다. 1973년 4월 9일생인데 윤석열 후보를 도와서 이제 굉장히 그 많은 사건을 맡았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정경심 사건을 맡았죠. 1974년 4월 9일생, 출생은 서울특별시, 거주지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 학력은 경원중학교, 현대고등학교, 서울대학교 법학대학 법학학사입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로스쿨 법학, 병역은 대한민국 공군 대위 전역, 군 법무관, 현직은 사법연수원 부원장, 경력은 제37회 사법시험, 사법연수원 제27기, 공군 제18 전투비행단 법무관, 서울중앙지검 검사, 대검찰청 중앙수사부 검찰연구관, 미국 연수, 미국 뉴욕주 변호사 자격증 취득, 부산지방검찰청 검사, 법무부 법무실 심사법무과 검사, 대통령실 민정수석실 민정이비서관, 선임행정관, 법무부 검찰국 검찰과 검사, 대검찰청 정책기획과장, 서울중앙지검 공정거래조사부장, 대검찰청 부패범죄특별수사단 2팀장, 서울중앙지검 제3차장 검사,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장, 부산고등검찰청 차장검사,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입니다. 윤석열 대선 후보 검찰총장 라인이었죠. 거기서 뭐 윤석열 후보가 사퇴하면서 다 좌천됐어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좌천시켰고, 지금은 윤석열 뭐 라인으로서 이제 여러 가지 큰 사건을 다 박근혜 대통령 사건, 정경심 사건, 그리고 조국 사건 이거 다 수사했습니다. 우리나라 검사 중에 굉장히 뛰어난 분이에요. 사주를 보겠습니다. 계축년 병진월 을해일입니다. 대운수가 1, 을묘, 갑인, 계축, 임자, 신해, 경술, 기유, 무신, 정미, 병오 대운입니다. 을해일주가 소띠에 용달에 돼지날에 태어났습니다. 을목일주는 작은 나무인데 마음이 착하고 어지러요. 어지린이야. 이 을목이 진월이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 뭐 수가 두 개고 뭐 이래서 이 진토라는 것은 토지만은 3월달인데 목이 약하지가 않습니다. 계절적으로. 그리고 이제 아버지 자리에 병진인데 상관 정재요. 상관이 정재를 성하고 있고, 격국은 뭐 진중에 계수가 토간되어서 편인격입니다. 연하 이 사주도 말에 먹고 사는 사주예요. 그래서 검사가 되었는데 뭐 상관이 정재를 생각하고 있어서 재물이 많은 사주. 이 사주는 독실당정하고 인망이 있고 성실 근면하고 저축을 잘하고 검소합니다. 알뜰해. 독실당정한 처를 맞이하는 사주예요. 그리고 이제 뭐 내 처는 정인이니까 뭐 처가 어지래요. 어진데 부모 덕은 많지가 않습니다. 연 조상 자리에 이제 편인 편재인데 뭐 이런 그 본인은 큰 그 족을 개성하고 집안 재산이 반드시 자기 소유로 되고 상속은 좀 늦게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변동이 좀 많은 사주예요. 그리고 이 사회적으로 처하고 다툼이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다툼이 있고 재성이 강하고 이래서 약간은 신약한 사주입니다. 크게 뭐 신약하지는 않지만은 이 사주는 그 나무나 물이 필요한데 대운이 뭐 나무 물대운이 50세까지도 왔어요. 50세까지 운세가 되기로 하다. 초년에 20세까지 목대운이 왔죠. 얼목이 작은 꽃이 본인이 꽃인데 처덕이 많은 사주예요. 그래서 두 가지 직업을 할 가능성도 있고 편인기니까 이런 이 말을 합니다. 종교, 뭐 예술, 의사, 배우, 그러니까 이제 검사죠, 그죠? 말하는 그런 일을 많이 하는데 학자 이런 사주예요. 연수원 원장이고 부원장인데 20세까지는 친구 동료들 도움으로 운세가 되기를 했고 21세부터 어머니 운이 50세까지 도왔어요. 원래까지 수운이 도왔어요. 그래서 운세가 되기를 하다 원래까지 지금은 어머니 운세가 도와 있습니다. 41세부터 편관정이니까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운세가 되기를 합니다. 대기를 하고 51세부터 60세 사이는 경술대운이에요. 정관 정재인데 이 대운이 굉장히 좋아요. 나쁘지는 않아요. 뭐 크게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이 사주가. 그래서 이 정재, 정관, 정관, 정재도 내년부터 큰 벼슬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주가.
올해도 뭐 운세가 좋고 내년부터 관록운이 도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되면은 분명히 51세부터 올 가을이나 내년부터 큰 벼슬을 합니다. 뭐 법무부 장관이나 검찰총장이나 할 가능성이 있어요. 올 가을이나 내년에 검찰총장 할 수 있습니다. 60세까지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61세 편재 편관은 뭐 이대운에는 약간 보통입니다. 71세 무신대운은 뭐 신강하니까 정재, 정관 80세까지 관록운이 도와 있어요. 81세 대운도 식신 편재는 괜찮아요. 91세부터 운세가 안 좋아요. 어쨌든 간에 이 사주는 51세부터 80세까지 관록운이에요. 굉장히 운세가 좋아. 그래서 51세부터 큰 벼슬을 할 수 있어요. 나중에 뭐 법무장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 사주가. 굉장히 운세가 되긴 합니다. 올 신축년 운세도 편관 편재인데 큰 나쁘지는 않아요. 1월달도 명예와 권위, 이런 재물과 큰 재물과 권위가 뭐 변동이 좀 많은데 나쁘지는 않다. 이 사주 역마가 있어요. 역마가 있어요. 많이 움직입니다. 많이 움직이는 사주인데, 그 임인년 원래는 정인급제인데 뭐 약간 신약하니까 신강해져 가지고 원래 운세가 좋아요. 이 사주는 봄에 신강해서 대기를 하고, 뭐 봄 여름에 또 여름에는 재물이 생겨 가을에 올 가을에 명예 재물과 8, 9, 10월 달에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가을에 원래 가을에 올 가을에 배수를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3월달 윤석열 검찰총장이 대통령 되면은 올 가을에 좋은 일이 있겠고, 하여튼 51세부터 큰 배수를 합니다. 장관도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주가. 검찰총장은 될 거예요. 검찰총장은 될 수 있고, 공마는 신유가 공망인데, 하여튼 41세부터 관록운이 왔어요. 관록운이 왔고, 50세까지는 뭐 이런 그 어머니 운세가 도와주고, 내가 신강해가지고 대기를 했지만, 51세부터는 관록운이 도는 거예요. 재물운과. 그래서 80세까지 30년간 명예, 재물과 관록이 되기를 한 운세입니다.
사주는 뭐 크게 신약한 사주가 아니에요, 이 사주가. 그래서 뭐 말하는 직업이고 뭐 독실당정한 그런 처를 만나는 사주고, 아, 저게 있네. 양인살이 양인격이네. 아, 양인격이고 이래서 살인상정된 사주 같습니다. 판검사 양인격이에요. 양인격 보니까. 진토가 양인격인데 이 사주는 재물로 인한 사회적 오욕을 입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점이 있어요. 재물 때문에. 지금만 뭐 원래까지 다툼이 있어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원래 운세는 해몸이 삼합되고 친구 동료 어머니 운이 도와줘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 양인이 있으니까 양인격이에요. 살인상정된 사주예요. 그래서 51세부터 원래 가을 8월달 높은 배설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 사주가. 8월달. 4월달은 안 좋을 거예요. 항상 4월달이 안 좋은데 다툼이 있는데 이 사주는 재물로 인한 사회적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다툼이 있는 사주예요. 판검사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살인상정된 사주인데 하여튼 51세부터 큰 배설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41세부터 큰 배설을 하는 운세인데 사법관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약한 사주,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지금 원래까지는 신강에서 대기하고 51세부터는 관료군이 도우는 거예요. 살인산정됐는데 정관운이 도우니까 법무부 장관까지 갑니다. 이 사주는. 분명하게 그렇게 될 거예요. 법무부 장관까지 갈 수 있는데 양인격인데 재물로 인한 사회적 오욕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원래 같은 경우에도 뭐 1월 달에도 약간 그런 일이 있었지만 뭐 괜찮을다 하고 2월 달 괜찮다. 4월 달이 약간 문제 있다. 항상 매년마다 4월 달 문제 있는데 뭐 윤석열 뭐 대통령 되면은 그것도 다 없어진다. 윤석열 후보하고 궁합은 을해일주고 경진일주죠. 경을 합금되면서 정관 정재궁합이면서 부부궁합입니다. 굉장히 좋은 궁합인데 윤석열 후보가 남자가 되고 한동훈 검사는 여자가 돼요. 그런데 속궁합은 돼지하고 용하고 진의 원진이에요. 약간 다툼이 있어요. 이 사주 자체도 사회적으로 약간 다툼이 있어요. 재물로 인한 그런 오욕을 입을 수도 있는데 4월달, 한 양력 4월달 그런 일인데 그 뭐 대운이 되기를 하니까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 대운이 약간 우울증이 있습니다. 원래까지 우울증인데 인해 합되면서 신강해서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원래 운세는. 그래서 봄, 가을, 봄에는 좀 뭐 보통이지만은 여름, 가을 되면은 다 해결됩니다. 5월달 되면은 다 해결될 가능성이 있어요. 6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 되면 벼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51세부터 큰 관록 재물운이 와서 80세까지 30세까지 크게 부귀한 사주팔자입니다. 한동훈 사주팔자.